안전 쏠쏠한 수익 미국 국채 투자 핵심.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 안전하면서도 쏠쏠한 수익 내는 법 궁금하시죠? 채권 전문가가 알려주는 미국 국채 투자 핵심. 먼저 장점. 첫째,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내 돈 보관함입니다. 미국 정부가 내가 꼭 갚을게 보증하니 걱정 없죠. 둘째, 달러로 투자해서 환율이 오르면 이중으로 돈 버는 효과도 있어요. 가장 안전한 돈 보관함 달러 투자 이중 수익. 하지만 주의! 금리가 오르면 기존 채권은 인기가 떨어져 값이 내려갑니다. 마치 금리가 새롭게 나온 신상 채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그리고 만기가 긴 채권은 가격이 널뛰기 심하니 여유 돈으로 만기까지 가져갈 생각으로 투자하세요. 금리 기존 채권가 장기채 변동성 주의. 초보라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째, 분산 투자. 만기가 짧은 것, 긴 것을 섞어서 위험을 나누세요. 둘째, 세금 꼭 확인. 개별 채권으로 직접 사면 세금이 적지만 ETF는 이자 매매 차익에 모두 세금이 붙을 수 있어요. 직접 투자가 부담된다면 증권사 앱에서 10,000원 단위의 소액으로 시작하거나 여러 채권을 묶어놓은 채권 ETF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손 내밀며 안전한 달러 자산으로 내 자산 포트폴리오의 든든한 기둥을 만드세요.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물어보세요.